안녕하세요, 썬더테혁입니다. 오늘은 어, 한 삼, 약 삼 년 만에 돌아온 드래곤 플라이트를 해볼 거예요. 제가 일곱 살 때 이걸 했거든요. 그냥 시작하기. 얘 눈이 이상해. 얘 눈. 아, 뭐야. 근데 제가 이거 캐릭터가 새로 나왔나 보네요. 캐릭터가. 캐릭터가 새로 나왔나 보네요. 네, 근데 원래 드래곤 플라이트 그거 뭐냐, 그 뭐냐, 그, 그 그림이 달라졌어요. 그림이. 그 뭐 다운로드 할 때 그 설치 그, 그거 말고요. 아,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빨리빨리 해라. 어, 그래도 그 뭐 십 퍼센트 거의 남았죠? 거의 백 퍼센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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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항상 됐어. 패치 완료했습니다. 아, 다시 됐어. 어, 잠깐. 아이고. 자, 이거는 제가 지금 이 총당, 총이 이, 이 정도예요. 아, 이거 완전 쉽지? 얏! 크크크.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누가 맞나 보네요. 아, 파이어 돼요? 아, 꿀잼. 꿀잼, 꿀잼. 피하고, 피하고요, 피하고요. 좀 피해야 돼요. 아, 이거 오랜만인데. 나는 실력 안 돼. 근사하단당. 이야, 하이퍼 플라이트! Good. 아, good. 아, good, good, good. 어디고 뭐고요? 듀얼. 듀얼은 쌍이란 뜻.
이, 아야, 아, 이, 이, 아야.
이거 먹고요, 먹고요. 이건 돈.
아, 이, 이, 아, 이, 이, 아야.
어! 아이!
아, 이, 아, 이,
바로 끝!
아, 이, 아, 이, 아, 아, 이.
완전 꿀. 너 조용히 좀 해라. 아, 완전 쉽네요. 아, 에이. 그냥 내가 스타트 누르나? 하이퍼,
다이아몬드!
나 조용히 해라.
다, 다이아몬드.
아! 확인. 나 자랑하지 말고.
이,
<laughs> 내가 일 등이네. 친구 순위는 잠깐만요. 소지품, 소지품. 에이! 엥. 이건 뭐지? 전기가? 내가 이거 갖고 있었나? 독살이고. 난 전기가 좋아. 장착. 무슨 장착. 됐어. 자, 아무튼 아, 이거 취소, 취소, 취소. 아이고야. 음, 새끼용. 알부아. 내가 지금 어.
V R V E R R E R R
아!
왜?
안 좋은, 이거 좋은 건가? 근데 바로 났네? 신기하기도 하네. 아, 아, 뭐, 이거 모비즌 이런 거를 여기 옮기고. 다시 또 하고. 하나 더 합시다. 어? 이거 좀 좋은 것 같아. 희귀용이 잘 나오네, 그러면. 아무튼,
V R V E
전 탐험인가? 아니, 아니, 아니요. 그게 어딨지? 소부지품. 새로운 게 생겼다는 거네요.
R V E
아, 너 좀 조용히 해라. 어? 봐도 돼요? 수신함? 아, 뭐야. 근데! 스테이지. 그게 없네? 어, 뭐지, 이거? 어, 마법사? 잠깐만. 나 어디 갔어? 야, 네가 초보야? 응. 캐릭터, 아, 캐릭터. 캐릭터가 뭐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어? 이거 새로 나왔고요. 이것도 새로 나왔고. 이거는 그때 있었던 거. 아! 잠깐만!
R
아, 취소, 취소, 취소. 어, 잠깐만. 내가 잘하면 살 수 있겠는데? 아! 육십칠! 어, 잘하면 살 수 있겠다.
V R V E
아, 나 이거 있었구나.
V R V E R 음 음 음 V
나 이거 하나 살까? 야, 뭐야. 나 여러 개 살 수 있었잖아. 아이, 그냥 하는 게 있어. 에잉. 아, 너 뭐하지?
R 덤 덤 덤 음 음 음 음 음
음, 의견 보기. <laughs> 와, 의견이 많아.
아무튼 뭐하지?
R R
얘는 뭔가 안 좋은 것 같아. 나 이거 있었는데. 이거. 너 조용히 해라, 진짜. 아, 도대체 뭐하지? 뭘 할지 모르겠어. 아무튼 이거 좀 아니고. 난 이거 할다. 나 이거 한다. 아무튼 이걸 한번 키워보죠. 이거 장착시킵니다. 아, 장착. 이것도 장착시키자, 뭐. 어, 뭐, 장착. 아, 근데 이걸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하지? 까먹었네. 캐릭터 이렇게 누르면 되나?
저는 둘, 둘, 둘 세트야. 네.
이거밖에 이거밖에 하고.
세 세트야. 칼도 만들 수 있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됐지?
음.
탐험? 야생이 좀 평화로워서. 잠깐만. 캐릭터. 전, 전. 이게, 잠깐만. 게임 준비. 아! 맞다. 이걸 눌러야 되지. 빠바 구매! 빠바 구매! 에이, 벌써야? 잠깐만. 어, 잠깐만. 캐릭터 바꾸고. 새로 사면은 이게, 그게 다 처음부터, 처음 단계 그게 되는데? 어디 보자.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선택하고, 이거 게임 준비하면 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나중에 좀 한번 해볼까? 어디 뭐가 어떻게 좋은지 한번 해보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됐다. 깬다.
R
오! 아니 발사하구나 이거. 코인 많이 모읍시다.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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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근데 이게 뭐가 증가하는 거지? 어저스타? 더블 코어? 근데 더블 코어가 뭐지?
듀얼샷이 도대체 뭘까? 어, 자석인가? 어, 자석이네, 이거! 듀얼샷, 어, 아! 아, 망했어. 간다! 따세! 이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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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다 먹어. 짜사? 어, 근데 뭔가 십오 분 거의 다 돼가네? 어, 이거 다 피해, 다 피해, 다, 다 피할 수 있어. 어, 이렇게 다 피해. 따세! 시간도 좀 보고. 호, 피하고. 야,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돈 게 뭘. 와, 이 정도는 익숙하지? 휙. 헛, 헛, 헛. 가라나 용사들이여! 어, 뭐지? 와, 이거 뭐야, 이거? 으따세! 아, 힘이 어떠냐? 춤추기. 더블 코어. 이런 건 익숙하다는. 꿀이라는. 오마이가스란이라는. 피하다는. 안, 이게 때문에 안 보인다, 이거? 와, 이건, 나 세계 징그러. 이렇게 가고, 좋아, 좋아, 좋아. 더블 시, 더, 듀얼 샷. 어, 좀 피하고, 좀 피하고. 왜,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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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어. 근데 새끼들은, 어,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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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좋아. 새끼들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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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를 안 나, 안 받나 봐. 아, 씨. 으아, 다 피해. 아, 얘를 공격해야 되네. 아, 뭐야. 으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다 지나쳐야 돼. 모두 막기. 됐어. 헉, 엄청 많아. 좀 업그레이드를 합시다. 엄청 업그레이드 시켜. 에이, 이거밖에 안 돼? 근데 이게 몇 렙이야, 이거? 이십삼 렙? 캐릭터 이십삼 렙이라고? 그럼 이거는 몇 렙이요? 이십 렙? 잠깐만, 이십삼 렙이라고? 이 공격이 이십삼 렙이요? 잠깐만, 그러면 마법 업그레이드 시켰는데는 잠깐, 이, 이, 이 얘는 몇, 몇 렙이야, 몇 렙? 이십팔 렙! 아, 이게 더 세네!
뭐?
너 몰라. 이게 더 세야. 따세, 한 방! 이건 완전 세! 완전 세. 이거 이십팔 렙인가 뭔가 하는 렙이야.
어, 잠깐만. 이거 뭐지? 체력인가? 이거는 카카오톡으로 하니까 다 저장이 돼요. 피하고, 피하고. 좋아, 좋아. 난 이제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삭제하다가 싹 깔면 돈 많이 얻을 것 같은데? 어, 잠깐, 이거. 예, 한 방에 나이드. 어, 잠깐만, 보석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 이거 좀만 더, 좀만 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